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 끼를 책임지는 유튜버 나혼끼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는데요. 저는 더운 여름보다는 선선한 가을 겨울을 더 좋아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럼 오늘은 어떤 한 끼를 먹을지 알아볼까요? 음, 씨유, 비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함께 가보시죠. Let's go! 나혼끼의 오늘 한 끼 선택은? 그건 바로 수제버거 치킨 전문점 맘스터치. 맛있겠네요. 싸이버거 세트. 총 한 끼 칼로리 팔백팔십삼 킬로칼로리. 가격은 오천육백 원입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맘스터치 베스트 메뉴 싸이버거 세트입니다. 햄버거 굉장히 두툼하네요. 소스가 범벅이라 맘스터치 휴지를 많이 주나 봅니다. 와, 두께 보세요. 굉장합니다, 진짜. 와. 그럼 이제 먹기 쉽게 칼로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툼한 거 보이시죠? 개인적으로 치킨 패티가 눅눅한 거보다는 바삭바삭한 게 좋더라고요. 버거를 자세히 보시면 양상추, 치킨 패티, 그리고 흰 소스로 구성되어 있네요. 이제 한입 베어 먹어보겠습니다. 싸이버거 세트에 있는 케이준 양념 감자입니다. 이것도 바삭바삭하네요. 다른 패스트푸드 감튀랑은 다른 느낌이 납니다. 햄버거에 콜라가 빠질 수 없겠죠? 여기에 한층 더 맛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콘샐러드 추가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요새 유산균도 잘 챙겨 먹는데요.
결론은 또 사먹을 예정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